여러분, 박스테파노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해 종목 리뷰 짧게 짧게 해서 연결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아침 제가 서진 시스템 여러분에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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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몇 번을 강조드렸죠. 여러분에게 자, 서진 시스템도 어떻게 오늘 여러분에게 칠 퍼센트 수익을 줬습니다. 이 매매 기법 어떻게 해야 되냐 설명을 드리면 똑같습니다. 역사적 신고가, 제 기준점 역사적 신고가 매매 위주로 여러분에게 추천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어떻게 거래량 거래대금만 터지면 여러분은 무조건 수익 납니다. 믿고 그냥 따라오시면 어떻게 수익 나는 겁니다. 이 기준 보이시죠? 뚫었죠. 오늘 다 없죠. 매물이 없죠. 아예 매물이 없는 상태죠. 매물이 전혀 없죠. 거래량도 어떻게 아예 어떻게 칠월이 끝나도 않는데 거래량 어떻게 얼마 안 남았죠? 거래대금 눈에 들어오시죠? 거래대금 눈에 팍팍 들어오시면 이게 이게 연봉이고요. 월봉 기준 어떻게 눈에 보이시죠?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다가 완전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는 게 이게 눈에 보이셔야 됩니다. 월봉 거래대금 빵 터질 때 이 거래대금 거래대금 어떻다? 여러분 항상 어떻게 여러분 삼백억 기준은 기본을 잡고 그 다음 이 차 오백억 천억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면 여러분한테 어떻게 수익이 나기 쉽다. 그러면 그 거래량도 어떻게 곱하기 하면 나오죠. 주가 곱하기 하면 거래량이 나오겠죠. 당연히 여러분이 직접 하시면 눈에 팍팍 들어오겠죠. 제가 팁을 드렸습니다. 수급 보시고 개인 나가는 거 눈에 팍팍 들고 보이시고 어떻게요? 월봉이다. 월봉 기준. 월봉을 먼저 항상 보셔야 됩니다. 월봉을 기준. 월봉 보셔야 됩니다. 이 거래량 기준 매매법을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한번 샬라 봐드릴까요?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십억. 이게 월봉입니다. 십억, 십억. 월봉. 아니, 월봉이니까 이렇게 높죠. 데시벨이. 근데 어떻게? 주봉으로 딱 내려가면 또 상황이 확 달라지겠죠. 주봉은 여러분 좋아하는 단기성 거래량을 딱 보십시오. 주봉. 눈에 앞전 거래량 어떻게 뛰어넘는지, 뛰어넘으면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거래량이 어떻게 앞전 거래량 뛰어넘는 순간 어떻게 점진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올라오면서 거래량은 터지면서 여러분의 어떻게 수익을 이렇게 극대화를 주는 겁니다. 이렇게 고점 이해가시죠? 이게 뭐다? 여러분 어떻게 요 사이에 갭이 있다는 거, 항상 갭을 주면 어떻게 거래량이 어떻게 빵 터진다는 거, 거래대금도 빵 터진다는 거, 그러면 어떻게 수급은 빵 빠지고 개인 기관이 사고 있죠. 눈에 팍 보이시죠? 빡 들어오고 어떻게 제가 여러분을 그래서 아침에 신호를 드린 게 어떻게 이 화살표 보이시죠? 엠에이씨디 이 부분 밑에 보이시죠? 안 보이시나요? 밑에 안 보이시나요? 엠에이씨디 여러분 보이시죠? 엠에이씨디 보이시죠? 저 리얼입니다. 이 엠에이씨디도 여러분도 보조지표를 이용하시면 얼마나 도움이 됩니다. 어떻게? 키스하고 어떻게? 상승 추세 돌렸었죠. 그래서 아침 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럼 일봉으로 딱 넘어가면 어떻다? 서진 시스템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만큼 횡보 눌림을 주죠. 이렇게. 근데 가격은 별, 별 상관이 없어요. 왜냐? 상한가를 주기 때문에. 이해가시죠? 가격에는 의미가 없어요. 이 박스권 안에서는 이만큼 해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한번 눌림 주죠. 개인 털기 하는 거예요. 개인 털기 하고 나서 어떻게? 이게 개인 털기예요. 그래서 다 털려 나가죠. 근데 어떻게 한다? 다시 회귀해서 어떻게? 다시 그 자리. 이해가시죠? 이게 어떻게 개인 털기란 매매 기법이에요. 이 기간부터 어떻게? 이 기간에 털고 개인을 또 삼 일 털고 다시 떨어올리고 상승 상승 도치 도치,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도치 위에 어떻게? 음봉이 안 떨어지고 양봉으로 가면 어떻게? 추세는 살아있다. 항상 일봉상 여러분 말씀드린 거 보이시죠? 전일 거래량 대비 어떻게? 점진적으로 내려오는 어떻게? 주가는 안 빠지고 어떻게? 계속 밴드 타고 계속 올라가죠. 근데 오늘 거래량 어떻게? 전일 거래량 어떻게? 넘었죠. 거래대금도 전일 거래대금 넘었죠. 근데 수급 오늘 어떻게? 외국인 이빠이 샀죠. 개인은 다 팔고 나오고 있죠. 개인은 팔고 외국인 사고 기관 사고 엠에이씨디 상승, 오십일 조 상승. 또 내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상승이죠. 어떻게 내일은 거래량이 더 붙겠죠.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오늘 거래량 이거죠. 내일 거래량 어떻게 된다? 이 앞전 거래량, 이 앞전 거래량 보이시죠? 어떻게 이 거래량을 이렇게 뛰어넘는다. 거래대금이. 그러면 거래량 당연히 뛰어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 교육입니다. 여러분 수익 날 수 있는 방법, 노하우를 지금 제가 퍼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빵 터져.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된다? 이게 이 옆에 캔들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어떻게? 옆으로 그리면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해가시죠? 그럼 어떻게 된다? 이 캔들 잡아삼키면 제가 뭐라 했죠? 여러분 항상 말씀드린 건 상승 장악형. 그 옆에 하나 더 빵 뜬다. 그럼 상승 장악 확인형. 이해가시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상승 장악형 힘이 어떻다? 힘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다. 이게 일봉상 여러분에게 오늘 수, 수익을 이렇게 된 거 눈에 팍 들어오시죠? 이렇게 수익을 팍 들어왔다는 게 여러분에게 팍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눈에 이게 어떤 건지 여러분 이해가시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 수익을 여러분에게 어떻게 제가 사라고 사라고 계속 몇, 아침에 몇 번을 여러분에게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서진 시스템 오늘 이해가시죠? 눈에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게 차트를 딱 펴서도 봐서도 어떻게 눈에 이게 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해가시죠? 이렇게 이게 눈에 팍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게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노하우가 어떻게 팍팍 쌓이는 거예요. 서진 시스템이었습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여러분 제가 다 추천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엘엔에프 눈에 팍팍 보이시죠? 이것도 눈에 어떻게 연봉 먼저 보여드릴게요. 연봉 보시면 역사적 신고가 여기 딱 있죠? 아직까지 이제 올라가려고 하죠. 완전 어떻게 된다? 그럼 상승 어떻게 먹을 수 있는 남만큼은 이만큼 아직 어떻게 눈에 팍 들어오시라고 제가 지금 두 종목씩 제가 해드릴게요. 어떻게 어디 가니? 어떻다? 이만큼 어떻게 먹을 공간이 이렇게 남아있다. 이걸 뚫으면 어떻게 된다? 이만큼 먹을 거 있고 이만큼 먹고 어떻게 먹는다. 지금 뭐다? 앞에 음봉, 양봉이죠. 망치죠. 망치형 옆에 뭐가 뜬다? 캔들이 이런 양봉이 뜬다. 그럼 어떻게 된다? 상승 장악형 옆에 하나 더 뜬다. 상승 장악 확인형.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된다? 날아간다. 엘엔에프 역사적 신고가까지 어떻게 얼마 안 남았다. 눈에 팍 보이셔야 됩니다. 이게 고가입니다. 여기가 이 기준점이 눈에 팍 보이드리게 지어드릴게요. 눈에 팍 보이시죠? 어떻다? 역사적 신고가까지 기준점을 딱 잡으시면 어디 가니? 그냥 줄로 바꿔드릴까요? 눈에 그래도 줄로 꺼드려 보이시죠? 예. 요 거리 구간 얼마 안 남았죠? 눈에 보이시죠? 그래도 엘엔에프도 어떻게? 먹을 게 아주까지 많이 남았다. 거래량, 거래대금 보시고 연봉이고요. 짧게 짧게 갈게요. 월봉 어떻게? 상승 추세로 딱 돌아서고 있죠. 밴드에서 눌림을 싹 받으면서 거래량 오늘 거래량 죽었는데도 어떻게 상승하고 있죠. 왜냐? 이 거래 앞전 거래량 넘기 때문에 거래대금, 거래대금 개인 팔고 나오고 있고, 개인 팔고 개인 팔고 외국인 사고 있고, 외국인 기관 쌍거리 매수. 눈에 팍 들어오시죠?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타점 보이시죠? 키스하는 순간, 키스하는 순간, 키스하는 순간 어떻게? 노리면 절대 안, 놓치면, 놓치면 절대 안 된다. 이 키스하는 순간 수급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눈에 팍 보이시죠? 하고 어떻다? 오늘도 어떻게? 오늘 이게 어떻게 내일 모레 이렇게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역사적 신고가 뚫기 위해서 어떻게 이 종목이 거래량, 앞전 거래량을 뚫고 어떻게 이만큼 남가 놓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붙는 순간 거래대금, 그럼 여기 음봉이죠. 근데 거래량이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순간 이 캔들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앞전 고점을 다 뚫은 거예요. 이 앞전 고점 있죠? 이 앞전 고점. 이걸 다 뚫고 올라가면 어떻게? 매물이 없는 거예요. 상승 추세로 빡 돌아서는 거예요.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다. 개인은. 여러분 빼고요. 그 대신 누가 받는다? 그 물량을 외국인이 다 들어올리고 있다. 기관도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가 어떻게 상승하고 있다. 눈에 확 이렇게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주봉도 어떻게 딱 보시면 눈에 팍 들어오시죠? 주봉도 어떻게 눈에, 여러분 눈에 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줄 꺼드릴게요. 눈에 팍팍 들어오시죠? 눈에 거래대금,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 수급, 외국인, 개인, 외국인, 개인, oscillator. 눈에 팍 들어오시죠? 주봉상 어떻게 된다? 키스하는 순간 있죠? 양봉 뜨는 순간 이날부터 그냥 보시면 돼요. 간단해요. 그냥 oscillator, 엠에이씨디 매매 기법 아시도 어떤 거 이해가시죠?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상승 추세로 돌아서잖아요. 그럼 어떻게 개인은 그때부터 팔죠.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엠에이씨디 뜻도 모르고 oscillator 뜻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 뜻을 하면 외국인 기관 다 알지 당연히. 상승으로 잡아돌리죠. 그럼 어떻게 외국인 수급 어떻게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날부터 정확합니다. 제 매매 기법은. 그리고 어떻게 거래대금이 어떻게 상승하기 시작하죠? 거래량도 상승하고 주가는 말할 것도 없이 어떻게 엠에이씨디 키스하고 화살표 뜨는 순간 oscillator 상승하는 순간 어떻게 주가는 상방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먹을 종목은 어마어마하게 많다. 간단하죠. 종목 아주 쉬워요. 근데 이해력만 좀 빠르시면 금방 수익 줍니다. 이해가시죠? 예, 눈에 팍팍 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방 화살표 뜨죠. 오늘 엠에이씨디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하방 뜨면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하방일 때는 그냥 굳이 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먹을 거 없잖아요. 중간에. 이해가시죠? 이렇게 얘 팍팍 들어오시죠? 이게 시총이 일조가 안 되는 종목은 어떻다? 눈에 보이시죠? 일조가 안 되는 종목은 굳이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일조 넘는 거는 기다리면 되고요. 일조 안 되는 건 어떻게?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팔천억, 팔천억 밖에 안 돼요. 일조 이하, 일조 밑에는 잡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이 기다림이 어떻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여기도 보면 이만큼 기간을 조정 줬죠? 그럼 눌리면 어떻게? 삼 일 눌림 주고 개인 털기하고 올라가고. 이해가시죠? 이게 눈에 팍팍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 들어오시죠? 주봉이고요. 일봉 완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일봉 보시면 보이시죠? 기준점 딱 잡고 딱 잡고 어떻게? 매매를 들어가면 항상 어떻게? 수익은 무조건 백발백중이다. 이 기간, 기간 조정, 삼 일 눌림, 이틀, 삼 일 또 조정. 어떻게? 이날부터 보이시죠? 이날부터 어떻게? 상승 추세인데 어떻게 됐다? 딱 또 꺼드릴게요. 여러분 이날 볼 필요도 없어요. 얘는 도찌 된다 했죠? 키스하는 날, 엠에이씨디 키스하는 날, 요 밑에 보이시죠? 키스하는 날, 이날부터 들어가시면 돼요. 여러분 들어가시면 어떻다? 수익은 삼 일 주고 어떻게 또 삼 일 눌림 주죠. 하고 어떻게 다시 또 상승 추세, 엘리어트 파동, 엘리어트 파동까지 같이 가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상 이렇게 움직인다. 어떻게 거래량도 엘리어트 파동상 눌림 주고 상승할 때 이렇게 거래량도 거래대금도 엘리어트 파동과 똑같은 원리. 수급, 개인은 팔고 있고 외국인, 개인 팔고 기관 사고, 엠에이씨디 어떻게 상승, 상승, oscillator 상승, 눈에 팍 들어오죠. 일봉상 그러면 어떻게 거래량이 어떻게 더 터져야 된다. 눈에 팍팍 꺼드릴게요. 여기 거래량 여기 있죠. 거래대금 거래량 여기 있죠. 앞전 거래량 여기 기준 있죠. 이 거래량 기준을 어떻게 여러분들의 매매 기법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거래 수급도 보시고 엠에이씨디도 보시고, 그래서 어떻게 상한가 가는 방법 어떻게 앞전 거래량 어떻게 이걸 뛰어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시죠? 앞전 거래량 어떻게 거래대금 어떻게 앞전 거래대금 넘고 거래량도 이렇게 넘어야지 어떻게 된다? 이 옆에 그리면 이 상승 추세 옆에 어떻게 상승 장악형 캔들 이렇게 뜨는 거, 상승 장악형 옆에 상승 장악 확인형 이렇게 뜨는 겁니다. 캔들 캔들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눌림받고 상승, 눌림받고 상승. 눈에 이게, 이게 보이시죠? 착착착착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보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도사가 되는 거예요. 도사가. 이해가시죠? 눈에 팍팍 들어오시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서진 시스템하고 엘엔에프 두 가지 해서 올려드리고 또 다시 또 여러분에게 오늘 수익 난 걸 팍팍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설명을 하면서 올려드려야 여러분들 기억이 되니까. 맞죠, 여러분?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신규로 보신 분들은 많이 배우시고 어떻게 유튜브를 계속 돌려서 보시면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어떻게 쉽다. 연봉 보고 월봉 보고 주봉 보고 일봉 보는 걸 항상 습관적으로 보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이게 몸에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그럼 수익은 어떻게 보합 마이너스 본전이 아니고 항상 수익이다. 무조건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다 이 패턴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 외국인, 기관, oscillator 돌아서는 거 보고요. 엠에이씨디, oscillator, 차트 거래량이 늘어나는 거 보고 그 타점에 들어가면 어떻게? 거의 수익은 다 백발백중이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엠에이씨디가 항상 화살표 상방일 때 어떻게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눌림을 받고 난 뒤에 항상 어떻게 눌림 받고 난 뒤에 화살표가 상승 방향을 떴을 때 매수 들어가면 들고 있으면 그냥 들고만 있어도 다 수익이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네, 여기까지 하고 또 올려드릴게요.